어, 응? 그 나훈아가 소크라테스 형, 어, 코로나는 왜 줬어? 소크라테스 형, 어, 왜 세상을 살기가 이렇게 힘들어? <laughs> 이렇게 하는 노래가 있는데 너는 그와 같은 노래를 안 부르고 소크라테스 형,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돼? 소크라테스 형, 내가 이렇게 잘 나가도 돼? 어? 이렇게 너가 찬양하고 너가 그렇게 노래하는 능력의 딸이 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딸아, 응? 어, 다른 사람은 세상이 왜 이렇게 다 힘들어 그렇게 차, 어, 노래할 때도 너는 세상이 이렇게 왜 에, 살기가 좋아, 행복해 이렇게 말, 말하신다고 말하게 된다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딸아, 사람이 에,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분복을 먹고 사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생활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어? 또 재정이 대박이 없더라도 그런 거에 에? 왜 대박이 없지 이렇게 말하지 말고 대박은 내 거다. 주님이 채워주실 것이다. 주님이 기름지고 윤택한 복을 가져다 주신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너가 전진해 나갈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풍성히 너를 채워주시고 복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신다. 원래 하나님이 너의 성격에 그렇게 기름을 부어주셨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너가 원래의 그, 어, 부어준 그 달란트를 너가 활용하여서 절대 악한 원수마귀에게 지지 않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 축복을 너가 받아 누리는 언어를 선포하고 나팔을 불어 그, 어, 그 은총을 너의 분깃으로 갖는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 매미가 나타나갖고 힘차게 울듯이 너는 그렇게 기도하게 될 것이고 너는 그 분복을 먹고 너의 시즌을 힘차게 누리는, 노래하면서 누리는 그와 같은 능력의 딸이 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 대박의 노래를 부를 때는 대박이 오니까 대박의 기대를 가지고 너가 항상 어, 어, 기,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놓치지 말고 너의 분깃으로 취하여 너가 행복을 취하는 능력의 딸이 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니 너는 그 복을 받을지니라. 삼지창으로 잘 익은 스테이크를 콕 찍어가지고 한 입, 입에다 물고 어? 음미하고 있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이느니라. 내가 그 복을 너에게 주, 주고 있느니라. 줄 것이니라. 아멘.